코판! 케이 오 피 에이 엔. 네, 안녕하세요. 덴마크에서 코판을 운영하고 있는 김희욱입니다. 코판은 덴마크 코펜하겐 한식당과 그리고 푸드트럭, 그리고 이번 달에 저희 야심차게 준비해서 오픈을 하게 될 호떡 전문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앉아있는 장소는 저희가 거의 일 년 준비 끝에 이제 올해 사월에 오픈을 하게 될 호떡 매장의 실내 공간인데요. 네, 초창기에 저희 회사 이름과 그리고 매장의 이름은 코판은 아니었었고요. 그때는 처음에는 자전거를 가지고 호떡을 판매했던 장소가 이제 길거리였고, 그리고 그때 판매했던 제품이 이제 씨앗 호떡이었기 때문에 씨앗 호떡을 영문으로 번역해서 시드 호떡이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코판이라는 이름을 어, 지어준 되게 중요한 사건이 있었었는데요. 제가 덴마크 현지에서 이제 식당 운영을 하기도 하지만 현지에서 가이드 일도 종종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오신 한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제 그 분이 어떤 분인지는 몰랐었고요. 덴마크에 있는 슈퍼마켓 그리고 덴마크에 있는 식당들을 계속 둘러보면서 가이드가 끝나기 전에 뭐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씨앗 호떡으로 한국으로 행복을 배달하는 이제 행복 배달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그분께서 관심을 갖고서 한번 같이 보러 가자는 거예요. 가이드 다 시간 끝났는데 <laughs> 푸드 트레일러를 멀리서 이렇게 보더니 약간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거리면서 시장 안에 한번 같이 들어가 보자고 하는 거예요. 저한테 바로 질문을 해주시는 게 하나가, 혹시 저기 파스타 가게에서 파스타를 직접 뽑는 모습을 보여주는지 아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요.
저 야채를 파는 가게에서는 흙이 묻어있는 야채들을 왜 저렇게 디피해놓고 직접 판매를 하는 줄 아냐?
어, 잘 모르겠는데요.
어느 치즈를 파는 가게를 갔었는데 치즈는 또 왜 사십오 도의 각도로 저렇게 각도 배열을 해놓은 줄 아냐?
모른다면서. 그래서.
잘은 모르겠는데 어, 여기서 이제 푸드 트레일을 운영하는 모습을 보니까 몇 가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가지를 말씀하신 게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 건, 첫 번째, 여기는 유기농 시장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너희가 팔고 있는 호떡의 가격은 너무 싸다. 여기 현지 시장의 물가를 생각해보니까 가격이 너무 싸니까 크기를 키우고 가격을 올려라. 그리고 두 번째, 프레젠테이션은 약하다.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보여, 보여주시는 게, 그 명동에 가면 실타래를 파는 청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한국 음식을 알릴 때는 저렇게 어떤 모습인지 어떤 형태인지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를. 세 번째는 역동성, 역동적으로 알려주는 게 필요하다고 해서 트레일러 안에서 무언가를 계속 만들 수 있는 그런 동작을 사람들의 관심을 유도하는 역동성이 필요하다. 그리고 네 번째 조언은 이름이었어요. 되게 중요했던 거였는데 이 씨앗 호떡을 먹은 사람이 너무 맛있어서 이름을 가는 길에 기억을 하려고 하는데 안 할 수도 있다. 너무 이름이 어렵다. 일단은 호떡이라는 게 너무 어렵고 시드라는 것도 흔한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시드 호떡은 너무 어려운 것 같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씨앗 호떡 하나가 하나의 장사가 될지 사업이 될지는 너가 결정하는 거다. 이 씨앗 호떡이 뭔지 모르는 손님들에게 무조건 샘플링을 나눠줘라. 그래서 돈이 아닌 이 가치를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 이 씨앗 호떡 하나가 장사가 아닌 사업으로 성장을 할 수 있다. 숙소로 모셔다 드리는데 하시고 싶은, 해주고 싶은 이야기 좀 더 있으신지 안 되겠다. 혹시 자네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 물어보실래? 당연히 저는 한국 갔다 온 지 너무 오래되니까 그분한테 제가 얘기하니까 엄청 웃으시는 거예요. 내가 마지막으로 이름 하나만 져주고 가고 싶다. 한 오 초 동안 눈을 감으시더라고요. 탁 하시더니 코판! K O P A N Korean Pancake in Copenhagen. 이 말 하는데 제가 소름이 한 발을 쭉 타고 올라와서 전율이 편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팔 끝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오버하지 마세요, 브루스.
몸을 타고 이렇게 너무 너무 아니 그러니까 딴, 딴 이야기는 다섯 가지는 뭐 그냥 뭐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지 했는데 이 이름을 딱 져주는 센스를 보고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동방신기.
그래서 순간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지? 라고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 또 뭔지 드디어 알게 됐고 그분을 만난 이후에 그 다음 주에 바로 이름을 간판도 다 내리고 코판으로 다시 이름 바꾸고 이분이 말한 거대로 다섯 가지 다 반영을 해봤어요. 제가 정말 몸으로 계속 새기면서 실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는 저희가 코판을 쓰고 있는 이름은 한국의 판, 그러니까 판이 이제 팬케이크라는 말도 있었지만 한국의 멋진 무대를 만들자, 세계의 멋진 무대를 만들자는 의미로 지금은 이제 코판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만났을 때는 이제 저에게 투어를 의뢰했던 한 손님이었고 이분이 누군지도 당연히 저는 알 도, 도리가 없었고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분의 조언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올 수 있었던 큰 원동력이 되었고, 당시 때는 정말 행복을 한국에 배달하자는 목적으로 작은 프로젝트로 시작했지만 그분의 말처럼 돈보다는 가치를 따라가는 그런 귀한 말씀을 새기고 나서는 지금처럼 저희가 성장을 해서 이렇게 새로운 호떡 매장도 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조금 더 저희가 자리를 잡고 한국에 돌아가서 그때는 좀 자랑스럽게 그분이 해주셨던 말씀대로 잘 운영을 해서 지금까지 왔었다는 이야기를, 감사 이야기를 언젠가는 꼭 전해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때는 말씀 못 드렸지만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지디세요?
제발 단 한 번이라도
엠자리 그려야 되니까.
눈을 볼 수. 어, 이거 가사가 맞네.
있다면 내 모든 건 나의 너도 괜찮아.